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널 AWK 황주임의 황주임입니다.
저는 이지우입니다.
<laughs> 본명을 공개를 하셨네요.
아, 맞다.
<laughs> 이제 겨울이면은 우리가 제일 먼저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가 겨울옷이죠.
그쵸.
음, 네, 맞아요.
그 중에서도 아우터를 제일 많이 고민하고 있죠.
지우 씨는 아우터 어떤 스타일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롱다운? 이런 걸 좀 많이 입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맞아. 핫한 롱다운. 우리 제일 처음 영상에서도 롱다운을 제일 먼저 소개해 드렸는데 브랜드별로 블랙 프라이데이였나? 뭐지? 정확하게?
블랙, 블랙 프라이데이 맞아요?
<laughs> 영어에 좀 약해요.
<laughs>
블랙 프라이데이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우터 페스티벌이라고 저희 AWK junior, Airwork 주니어에서도요, 굉장히 좋은 아우터들이 아주 합리적인 가격에 아우터 페스티벌을 하고 있습니다. 오프라인 매장 그리고 온라인에서도 구매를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께 좀 그런 좋은 상품들 있잖아요. 그런 아우터들을 오늘 좀 소개를 간단하게 해드리고, 어, 네, 맞아요.
코디 방법도 오늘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우터에 따라서 뭐 티셔츠라든지 아니면 팬츠라든지 어떤 옷을 입을지 고민이 좀 되는데, junior 친구들이나 아니면은 우리 부모님들도 어, 우리 아이에게 어떤 옷을 입힐지, 어떤 아우터에는 어, 다 괜찮아요? <laughs> 자, 그래서 어, 어디까지 했죠 내가?
아, <laughs> 코디, 코디.
<laughs> 어, 코디. junior 키즈 친구들이 어, 어떤 옷을 입을지, 어떤 아우터에 어떤 옷을 입을지에 대한 고민도 좀 해결을 해드릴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좀 같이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리 아우터 페스티벌에서 제일 잘 나가는 상품들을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할까요?
그럴까요?
네, 갑시다 여러분.
Go go!
자, 여러분 행거가 왔습니다.
짜란.
지우씨, 우리 가장 기본적인 스타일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loose fit basic 롱다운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롱다운인 것 같아요. 우리 좀 편하게 입을 수 있고, 뭐 등교할 때나 아니면 이거 보니까 뭐 성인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스타일이 워낙 기본적이어서 루즈 핏이라고 하면 좀 루즈하게 여유롭게 입을 수 있는 기본적인 롱다운이에요.
여유로운.
보면은 컬러가 두 개가 있네요.
네, 핑크와 블랙 이렇게 두 가지 색상으로 나와 있고요.
어. 네, 기본적인 블랙하고 핑크가 준비되어 있고요. 자, 두 번째 거 한번 볼까요?
하이퍼 롱다운입니다.
요거는 조금 디테일한 표현이 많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베이직과는 조금 다르죠?
보면은 네, 그리고 여기 털이 있어서 확실히 보온 효과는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 나는 털이 싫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당연히 탈부착이 된다고. 어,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junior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교 다니면서 활동량이 굉장히 많잖아요.
가능합니다.
어, 편하게 입을 수 있게 옆트임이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단추를 이렇게 잠글 수도 있고요. 이렇게 풀면은, 어, 활동량이 올라갈 수 있도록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포켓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리고 여기 옆에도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 음, 가슴 부분에 있고요. 어, 어, 여기도 있네요.
네.
굉장히 여유롭게 포켓이 많이 있어서 실용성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블랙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요거 한번 설명을 해볼까? 요거 약간 전 스타일하고 약간 비슷하긴 한데 좀 다른 점이 있어요. 포인트 같은 부분이. 여기 보면은 이것도 옆트임이 되어 있어요. 지퍼가 여기 달려 있어서 여기도 옆트임이 처리가 되어 있어서 활동성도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좀 디테일한 표현이 있습니다.
아,
재기반사 처리가 되어 있어서 음,
이게 밤에 보면은 어린아이들은 좀 위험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 애가 빛을 반사해줘서
맞아요. 어, 안전에도 신경을 쓰는 그런 디테일감이죠. 마찬가지로 얘도 주머니가 많이 달려 있네요. 이것도 굉장히 기본적이지만 디테일감이 살려있는 옷으로서 저는 굉장히 또 추천을 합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거. 자, 이거 이름!
이거는 푸퍼 롱다운입니다, 여러분.
<laughs> 푸퍼 롱다운. 이게 굉장히 볼륨감이 이렇게 있죠. 그래서 푸퍼 롱다운이라고 하고요. 마찬가지로 얘도 여자 부분에 털 디테일이 있고요. 이것도 탈부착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주머니, 가슴 부분 주머니하고 앞부분 포켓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옆트임이 있어요, 지퍼로.
음, 옆트임이 있어요. 이 AWK 저희 회사 옷은 저는 기능성에서는 진짜 어디 뒤처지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번 아우터 페스티벌 잘 활용하셔가지고 이렇게 좋은 옷을 저렴한 가격에 매장에서 구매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거 알려줘야 되잖아, 우리가.
저 알려줘야죠.
음. 모르는 사람은 집에만 있잖아. <laughs>
맞아요. 그리고 지금 블랙 프라이데이를 맞이해서 저희가 매장에서 이거를 사십 퍼센트를 세일을 해요.
어. 어, 최대 사십 퍼센트 할인하고요. 어, 온라인몰에서도 할인을 많이 한다고 해요. 검색창에 AWK junior, Airwork 주니어를 검색하시면요, 진짜 많은 상품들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를 하실 수 있다고 해요. 요번에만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꼭 한번 검색하셔서 이런 좋은 기회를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놓치지 마세요.
음. 사실 더 포인트가 있죠. 오늘 소개해서 끝나는 게 아니야.
아니죠, 아니죠.
기본적이지만 굉장히 다양한 스타일에 그리고 다양한 칼라에는 어떤 옷이 코디가 좀 잘 어울릴까 고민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있는 아우터별로 우리 지우씨하고 시바곤하고요, 여러분들께 저희 회사 제품하고 같이 콜라보를 한 코디룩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우터별로.
그러면 우리 코디 소개를 한번 넘어가 볼까요? 자, 야!
끼!
네.
고마워요, 시바.
아, 고마워요.
어, 주인님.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laughs> 여러분, 어, 이게 올 요번 봄 신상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왜 마스크를?
그래서 제가 한번 끼고 나와봤어요. 근데 되게 이뻐.
근데 어, 이뻐요.
완전 스트리트해. 어, 근데 지우씨 오늘 진짜 멋있다.
저 지금 이 코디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어, 아까 코디할 때 아마 보셨을 텐데 혹시 junior 아니에요? <laughs> 요런 아우터 스타일에는 요런 코디가 좋겠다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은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오늘 너무 고생 많았어요, 지우씨.
아니요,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우리 다음 시간에도 진짜 재밌는 아이템을 가지고 좀 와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다음에는 뭘 할까 궁금하시면 <laughs> 다음에도 좋은 정보와 아이템들을 여러분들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 <laughs>
저희 요번에는 아우터 종류가 굉장히 많으니까요, 좀 랜덤으로 드릴게요. 두 벌 드린대요, 두 벌. 우리 아까 보신 그 아이템들 중에요, 한 벌 한 벌 골라서 총 두 분께 아우터를 하나씩 선물로 보내드릴게요. 우리 주니어 브랜드이긴 하지만 성인들도 입을 수 있다는 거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주니어 키즈 친구들의 패션의 왕이 되는 그날까지 에이더블유케이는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달려가 볼까요? 안녕!